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창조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관계인가 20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사탄이 사람들을 속이는 재료가 세 가지라 그랬죠. 첫째, 철학, 졸렬한 원리인 철학. 그 다음에 디모데서 6장 20절 과학, 그 다음에 마가복음에 있는 전통. 이 전통과 과학과 철학을 가지고 사람들을 현혹시켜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보게, 못 알아보게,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못 믿게끔 만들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현대 신학 안에 이런 세상적인 철학과 과학과 전통이 들어와가지고 짬뽕이 돼가지고 교회 안에도 들어와가지고 지금 교회 안에 뭡니까? 진화론이니 이런 사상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이것들이 바로 마귀와 사람들을 속이는 세 가지 재료라 그랬죠. 다시 말하면 창세기에서 여자가 범죄한 후 이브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과 같이 영적으로도 동일하게 인본주의적인 발상이고 세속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 안에서 뭐 경배와 찬양이니 무슨 뭡니까? worship 댄스니 이런 거 전부 다 세속적인 거고 그 세속적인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온 겁니다. Worship 댄스. 말은 자기들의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뭐 댄스를 춤을 춘다고 하는데 그건 전부 다 인간이 눈으로 보기 좋은 것이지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계시록 17장 5절 봅시다. 그리고 그녀의 이마 위에는 신비, 큰 바빌론, 지구의 창녀들과 가증스러운 것들의 어머니라고 쓰여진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귀는 모방의 천재이기 때문에 보세요. 신비, 하나님의 신비, 그리스도의 신비, 이 뭡니까? 아버지의 신비를 갖다가 인용하는 거죠. 자기들이. 큰 바벨론. 이 큰 바벨론, 이것이 바로 뭐냐면 로마 카톨릭을 말한 겁니다. 로마 카톨릭과 그것을 추종하는 모든 세력들을 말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과학이요, 철학이요, 문화요, 이 종교랍니다. 인간적인 종교. 그 한국의 개신교 같은 이런 개신교는 작은 바벨론입니다. 사실상. 그 큰 바벨론의 그 모방을 따라가고 있어요. 자기들은 아니라고 복음주의니 뭐 정통이니 뭐 칼빈주의니 보수니 하지만은 사실상 그 로마 카톨릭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구의 창녀들과 가증스러운 것들의 어머니. 그러니까 그 이름이 뭐냐면 이름이 이마 위에가 신비라고 써있고 큰 바벨론이라고 써있고 지구의 창녀들과 가증스러운 것들의 어머니. 여기 전부 또 동격입니다. 이게 컴마가 전부 동격. 똑같다, 똑같은 말이다 이 말입니다. 신비가 큰 바벨론이요, 지구의 창녀들과 가증스러운 것들의 어머니. 이게 바로 뭡니까? 여신사상 아닙니까? 여신사상.
마리아를 갖다가 성모 마리아라 그래가지고 마리아를 경배하게 하는 거. 여신 사상이다 말이에요. 그 미스터리란 말이 이거 이제 이 단어를 이제 여기서 여기 미스터리 있잖아요. 이걸 마귀가 딱 자기들 성경에는 삭제시켜버렸어요. 없는 것처럼. 이 단어를 삭제하여 바벨론이 신비주의 종교 체제라는 것을 숨긴다 그랬죠. 근데 USV 3판이나 NIV나 한글 개역개정에는 비밀로, 신비를 갖다가 비밀로 개혁을 했어. 비밀하고 신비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죠. 세크렛하고 미스터리하고는 완전히 다른 말이죠. 이 여자의 정체는 아버지 하나님을 대체하는 어머니 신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고자 하는 가증스러운 종교교회, 종교적인 교회다 그 말입니다. 종교교회. 교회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종교 집단이죠. 성경은 그 교회를 음행을 하는 창녀, 즉 음녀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귀가 자기들의 그 정체를 숨기는 겁니다. 계시록 17장 2절. 그녀와 함께 지구의 왕들이 간음을 범하여 왔고 지구의 주민들이 그녀의 간음의 포도주로 술 취하게 만들어져 왔다. 그랬죠. 간음을 범하여 왔고, 간음을 범했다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외에 세상과 짝하는 것이 다 간음이죠. 지구의 주민들이 그녀의 간음의 포도주로 술 취하게 만들어져 왔다. 그녀와 함께. 그녀가 누굽니까? 로마 카톨릭을 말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혁성경이라든지 이런 성경에는 전부 다 이건 이제 그 신비가 다 비밀로 번역을 해놨는데 이거 전부 잘못된 거죠. 이거 제가 일일이 여러분 앞에 제시하지 않겠습니다. 자, 고대 바벨론의 신비 종교를 끌어들여 영적으로 음행하게 하여서 타락하게 만든 진짜 교회인 척하는 여자, 바로 로마 카톨릭입니다. 타락하게 만들어서 진짜 교회인 척하는 여자, 바로 로마 카톨릭입니다. 이 다이아나의 이 사도행전 19장 27절, 28절, 34절, 35절에 보면 다이아나가 나옵니다. 다이아나. 예, 이걸 이제 여기 저 예레미야에서는 이제 하늘의 여왕이라고 했죠. 이 다이아나는 하늘의 여왕 똑같은데 로마인들은 비너스라고 부릅니다. 비너스 여신상 그 책이라든지 이런 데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헬라인들은 다이아나라고 부릅니다. 다이아나. 그러니까 페니키아인들은 아스타롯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인들은 미네르바라고 부릅니다. 미네르바. 그래서 주노라고도 부르고 허마라고도 부르고, 카톨릭 사람들은 카톨릭에서는 뭐냐면 이걸 마리아라 그럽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라 하지만 사실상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니라 이런 여신들을 갖다가 이제 기독교인들을 꼬시기 위해서 속이기 위해서 자기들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섬긴다 하지만 사실상 마리아를 섬긴 게 아니라 이 여신을 갖다가 미화시킨 거죠. 이게.
설령 예수님의 어머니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어머니를 왜 섬깁니까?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나님께 가까이 있으니까 뭐 예수님의 어머니를 통하면 기도가 더 응답 잘 된다. 그게 전부 사탄의 소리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도 죄인이, 마리아도 죄인이, 마리아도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를 갖다가 예수님 어머니라고 하나님의 어머니라 그래갖고 이건 마리아를 숭배하고 천주교 마당에 보면 전부 다 마리아 상이 있잖아요. 그게 전부 다 여신 사상입니다. 사실은. 하늘의 여왕, 그 다음에 이 다이아나, 이 전부 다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10장 8절 보겠습니다. 그리고 쿠시가 님로드를 낳았으니 그가 지구에서 강력한 자로 있기 시작하였다. 이 님로드라는 것은 뭐냐면 모조품 왕국을 건설했다 그랬죠. 적그리스도 왕국을 예표하는 거고, 프리메이슨라는 것은 프리메이슨, 자유석공 노조조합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이 프리라는 것은 자유로운, mason이라는 것은 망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치가 역할은 뭡니까? 뭘 때려 부시는 거 아닙니까? 뭔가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때려 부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프리메이슨이라는 것은 자유롭게 막 부셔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정치, 경제, 종교, 문화 모든 것을 자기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프리메이슨이에요. 카톨릭의 기원으로 본다. 후에 바벨탑, 물론 카톨릭은 이제 옛날부터 있었죠. 뭐, 프리메이슨이 나오기 전부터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프리메이슨을 이제 카톨릭의 기원으로 본다. 아, 그게 아니고 님로드가 이제 프리메이슨이나 카톨릭의 기원으로 본다. 이건 맞는 말이죠. 그래서 후에는 바벨탑이 있는 사건이에요. 바벨탑. 가로 세로 높이가 91.2m입니다. 이거 바벨탑의 그 장소가 실제로 다 발견됐습니다. 저한테 동영상 다 있고, 옛날에 그 CBS 기독교, 아, CBS, 아니 CBS가 아니라 EBS 교육방송에서 다 얘기했고, 또 KBS에서도 이 방영 다 했습니다. 저한테도 그 동영상이 다 있는데, 실제로 바벨탑 자리가 다 발견됐죠. 그 당시 높이가 뭐냐면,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습니다. 91.2m. 그 다음 피라미드 등을 건축하는 자들로서, 피라미드도 전부 다 이 님로드 후예들이 만든 겁니다. 피라미드를. 그 다음에 태양을 숭배하고 범신론, 다신론을 주장한 자들의 조상으로 볼 수 있다. 그렇죠. 님로드가 그렇죠. 님로드가. 또 니네베와 칼라의 사이에 레센을 건축하였으니 바로 그것이 큰 도시이다. 이게 전부 다 이제 님로드의 후손들이 다 이제 이런 짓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14장 8절. 그리고 또 다른 천사가 따른데 말하기를 저 큰 도시인 바빌론이 쓰러져 있다, 쓰러져 있다. 그 까닭은 그녀가 모든 민족들을 자기 간음에 대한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하였기 때문이다. 저 큰 도시인 바빌론이 쓰러져 있다 그렇게 됐죠. 저 큰 도시인 바빌론이 쓰러져 있다, 쓰러져 있다. 그 까닭은 그녀가 모든 민족들을 자기 간음에 대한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하였기 때문이다. 모든 민족들을, 모든 민족들을, 이게 중요합니다. 모든 민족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이제 그것을 뭐 회교니 뭐 이런 것도 하지만은 회교가 로마 카톨릭의 산하기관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회교가 갑자기 생긴 게 아니고 로마 카톨릭이 만든 또 하나의 종교가 회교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들이 또 거의 없어요. 이슬람 교다 말입니다. 회교. 그러니까 이게 참 마귀가 이제 여러 가지 짝퉁을 만들어갖고 이제 사람들을 이제 혼란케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 여호와증인들도 전부 로마 카톨릭이 만든 거예요. 그 여호와증인들은 그걸 지금 몰라요. 본인들은 그걸 모르지. 그 자기들의 원뿌리가 로마 카톨릭인지를 모르죠. 히브리서 9장 15절에 보면 그래서 이러한 원인으로 인하여 그분께서 그 새 유언의 중재자님이신데 이는 죽음의 수단들에 의해서 곧 첫째 유언 아래 있던 헌법들의 대속으로 인해서 불리워 있는 자들이 they which are called, 부름받은 자들, 부름받은 자들 그러잖아요. 그 이제 불리워 있는 자들, 수동태잖아요. 현재 불리워 있는 자들, 이게 교회입니다. 요거 헬라어로 보면 에클레시아 이렇게 써 있어요. 헬라어로 보면 에클레시아란 말이 정답이 이거예요. 불리워 있는 자들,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자들이란 말입니다. 불리운 자들이 영원한 상속의 약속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they which are called는 교회에 대한 정의다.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제가 써놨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 15장 19절. 이제 요거에 보면 만일 너희가 세상에서 있었다면 세상이 자기 자신의 것을 사랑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서 있지 않고 내가 너희를 세상 밖으로 선정하여 왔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여기서 너희란 것이 뭐냐면 교회를 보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상 밖으로 선정하여 왔다. 그게 세상에서 불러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속해 있다면 세상이 미워할 필요 없죠. 자기와 같은 동지인데 왜 미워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미움을 받지 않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세상과 짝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세상으로부터 분리돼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으면 세상으로부터 분리되고 친구로부터 멀어지고 가족들로부터 멀어지고 친척으로부터 멀어지고 이웃으로부터 멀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자기들하고 안 맞는데 어떻게 가까이 됩니까? 자기들하고 안 맞는데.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에게서 있었다면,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있었다면, 그 뿌리가 세상에 있었다면 세상이 자기 자신의 것을 사랑할 것이다. 당연하죠. 지새끼인데 왜 미워하겠어요? 사랑하지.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게서 있지 않고 내가 너희를 세상 밖으로 선정하여 왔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그럼 마태복음 21장 25절, 저 시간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내가 님께 감사합니다. 오 하늘과 지구의 주인이신 아버지여. 또 이걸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아, 예수님이 자기가 아버지라 하면서 또 누구를 아버지라 하냐. 이것이 바로 편재성입니다. 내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든지 계시는 유일한 무소부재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란 거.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지구에 있으면서 또 하늘과 지구의 주이신 아버지의 아버지를 부른 겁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신비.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가 자기가 여기 있으면서 동시에 하늘에 계신 거예요. 이거 제가 다른 강의에서 여러 번, 아주 막 10번도 더 넘게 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편재성이라는 제목으로도 제가 그 강의한 걸로 기억합니다. 거기 말고도 딴 데서도 말씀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든지 계신 거예요. 이 땅에만 계신 것이 아니고, 그분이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그분을 또 하나의 다른 형태로 오신 분이 뭐냐면 성령님이에요. 거룩한 성령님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육체를 입고 오신 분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바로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 그런 뜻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또 그 아들이 또 이제 아들이신 그 하나님이 또 이제 하늘로 올라가셔서 또 다른 형태로 오신 분이 또 다른 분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다 말입니다. 그렇다고 뭐 하나님이 세 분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아버지가 나타나신 분이 아들이라는 그 형상으로 나타난 것처럼 그 아들이 또 하나의 이제 성령님으로 나타났다 이 말이에요. 같은 분이에요. 그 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우리의 그 좁은 지혜로는 다 소화시킬 수 없죠. 다 이해할 수 없지만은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하나님의 영이 전부 다 한 분이에요. 한 분. 근데 그걸 갖다가 세 분이 한 몸을 이룬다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그것이 문법적으로 이제 그 우리의 어법상 이제 모순이 이렇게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삼위일체라는 말 자체에 내가 그걸 왜 그렇게 표현했는지 이해는 되지만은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그것이. 그렇게 따지면 하나님께서 오위일체, 12일체, 22일체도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을 다양하게 표현해야 되고 다양한 것을 다 들먹여야죠.
그런 게 아니고 그 표현의 양식이 다르다는 거죠. 양식이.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는 것이 바로 낳았다는 말이 뭐냐면 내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3차원에, 4차원에 계신 분이 3차원으로 오신 거예요. 영원하신 분이 제한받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것을 낳았다 그러는 겁니다. 시간 밖에 존재하신 분이 시간 안으로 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보고 성경에서는 낳았다 그런 겁니다. 낳았다. 근데 킹제임스 정확히 나왔다 그래. 나. 그럼 무슨 말 현재 완료예요. 과거부터 쭉 계셨다 이 말이에요. 계신 분이 오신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오신 게 아니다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없던 아들이 갑자기 태어나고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인간의 세계에서는 아버지가 있으면 아버지가 장가를 가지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아들이 태어나잖아요. 예수님과 하나님 관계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그런 차원으로 이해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인간 속에는 이제 그 아버지라는 존재 속에 이미 정자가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때가 돼서 이제 밖으로 표현됐지 않습니까? 그 까닭은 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지혜롭고 총명한 자들로부터는 숨겨오셨고 아기들에게는 그것들을 계시하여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기들이란 말은 뭐냐, 이거 잘 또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베이비라는 말은 뭐냐면 아주 순진한 사람들에게, 순진한 사람들, 지금 어린애기처럼 아버지 말을 그대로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믿는 애기들이죠. 그런 것을 제가 비유를 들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롭고 총명한 자들에게는 숨겨왔다 그랬어요. 아니, 지혜롭고 총명한 자들이 오히려 더 잘해야 되는데 왜? 그 사람들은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그 지혜를 갖다가 믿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아기들에게는 그것들을 계시하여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잖아요. 오, 하늘과 지구의 주이신 아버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아버지라고 하는 것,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그분이 보이지 않는 분이 보이는 분으로 나타나신 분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아버지가 보이는 아버지. 근데 왜 보이는 아버지냐? 보이지 않는 아버지는 어떻게 이 땅에 오십니까? 이 땅에 보이지 않는 상태로 나타납니까? 보이지 않는 분이 어떻게 나타났다 하더라도 그걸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봅니까? 근데 그분이 바로 보이는 아버지로서 나타난 분을 가리켜 표현상 아들이라 그럽니다. 아들. 표현상 아들입니다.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낳았다는 말, 아들이라는 말의 그 개념을 잘 알아야 됩니다. 제가 8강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죠. 8강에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7강, 8강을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26절 바로 그렇습니다. 아버지. 왜냐하면 그렇게 그것이 님의 시야 안에서 좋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렇게 그것이 님의 시야 안에서 좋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아버지의 시야 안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더 좋게 보였다 이 말입니다. 오늘날도 무지하고 연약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오히려 진리를 깨닫는 데는 오히려 더 빠릅니다. 왜? 그들에게는 마음이 순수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나중에 내가 이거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아까 그 순수하다는 말이 나왔었는데 소개해드렸는데 마태복음 5장 8절에 보면 마음이 정결한 자는 뭐 복이 나니 그런 게 있지요. 그게 아니고 마음속에서 순수한 자들은 복받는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기 때문이다. 평화를 만드는 자들은 복받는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아이들이라고 불릴 것이기 때문이다. 마음속에서 순수한 자들이 하나님을 본다 그랬죠. 제가 하나님이 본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지난번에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27절 보면 모든 것들이 나의 아버지에게서 나에게로 넘겨주어져 있다. 나의 아버지에게서 나에게로 넘겨주어져 있다. 그래서 아무 사람도 그 아들을 알지 못하나 그 아버지는 아신다. 또한 어느 사람도 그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데 그 아들 및 누구에게든 그 아들이 자기를 계시할 자 외에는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그 아들이 계시를 우리에게 해줘야 됩니다. 계시가 뭐냐면 열어줘야 한다고 말이다. 열어줘. 이렇게 창문을 열듯이 열어줘야 돼. 커튼을 열듯이 열어줘야지 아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지혜로는 알 수가 없어요. 모든 것들이 나의 아버지에게서 나에게로 넘겨주어져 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가 아들로 표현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 할 때 이런 개념이에요. 이게 나에게로 넘겨주어져 있다. 모든 것들이, 모든 것들이라 그랬어요. 일부가 아니에요. 모든 것들. 그래서 아무 사람도 그 아들을 알지 못하나, 아무 사람도 아들을 알 수 없어요. 알지 못하나 그러나 그 아버지는 아신다. 또한 어느 사람도 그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데 아버지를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아들 및 누구에게든 그 아들이 자기를 계시할 자 외에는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를 해줘야 돼. 눈을 열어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아들의 믿음, 예수님의 믿음, 또 그 다음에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의 믿음, 예수님의 믿음이 있어야지 내가 하나님을 알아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것이지 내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다 말입니다. 그래서 은혜예요. 그래서 구원이 은혜요. 100% 주님의 주권이요, 섭리요, 사랑이요, 주님의 은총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믿음이면 내 공로지. 그러나 그분의 믿음은 그분의 믿음이기 때문에 그 믿음을 나한테 주셔야지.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예요? 믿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한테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믿습니까? 믿음이 있어야지 믿지. 그 믿음이 나한테 생겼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한테 주셔야지 그 주신 믿음 가지고, 다시 말하면 그 믿음을, 예수님의 믿음을 내가 받아서 그 믿음으로 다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은혜지. 다 내 거 아니니까. 다시 말하면 돈으로 말하자면 아버지가 나한테 돈을 줘야지. 아버지가 나한테 돈을 줘야지 그 받은 용돈 가지고 그 안에서 내가 그 돈을 가지고 아버지를 위해서 하다못해 양말 한 컬이라 산다든지 신발을 산다든지 또 내가 또 선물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린애가 어떻게 돈이 어디가 있어서 아버지한테 선물할 겁니까, 돈이. 그러니까 결국은 그 용돈이란 것이 부모로부터 다 받은 건데, 이제 그 받은 돈을 가지고서 그것을 이제 책도 사고 뭐도 사고 하지만은 그것을 이제 부모를 위해서 또 무슨 선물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돈이 아버지 거죠. 부모님 거지 뭐 자기가 어디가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한다 하는 것은 사실상 하나님의 은혜로 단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이지, 내가 뭘 하겠다, 뭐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내가 뭐 똑똑하다, 네가 똑똑하다, 그런 차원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돈도 마찬가지지. 하나님이 나한테 돈을 주셨기 때문에 돈이 있는 거지 내가 어디가 돈 있어요. 여러분들이 막 아무리 직장 다니면서 돈 벌어도 그 직장 다니고 직장 다니면서 돈 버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 하나님이 건강 주시고 지혜 주시고 힘 주시고 다 인도해서 돈 버는 거지 여러분들이 잘나가지고 돈 벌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한테 가르쳐 주시는 하는 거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어떻게 알아요? 영어도 가르쳐 주시고 한글도 가르쳐 주시고 성경도 가르쳐 주시고 킹제임스도 알게 해주시고 다 이렇게 알게 해주니까 내가 이제 깨닫고서 그것을 아 이걸 나만 할 게 아니라 딴 사람한테도 나눠줘야겠다 싶어갖고 이제 강의하는 겁니다. 이제 이 출애굽기 3장 13절부터는 다음 시간에 지금 제가 지난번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할 때 이제 I am that I am, 나는 바로 나다 하고 하는 이걸 제가 강조를 하고 하여튼 30번을 걸쳐서 강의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보충해서 또 혹시 빠진 부분이 있으면 더 보완해서 일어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예수는 또 이제 이 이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